하시기 바랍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2022년 9월 7일 한중수교 30주년 기념 역사는 곧 콘텐츠다 16주 특강으로 오늘 이 자리에서 뵙게 된 것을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오늘 주최하게 된 화순인문학교육협회 대표 김광남 여러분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이 귀한 행사에 주 광주 총영사님을 모시고 축사를 하게 되었습니다. 그 또한 굉장히 영광으로 생각합니다. 귀한 시간 내셔가지고 이렇게 함께 해주신 것을 감사하게 생각하면서 오늘 강의는 총 16주, 9월 7일부터 시작해서 12월 21일 16주간 12주는 역사는 곧 콘텐츠다 라고 하는 주제로 사마천 사기의 대가 김영수 교수님께서 12주 강의를 맡으셨고, 나머지 4주는 지역의 인문예술 전문가분들을 모셔서 함께 우리 화순 군민과 함께 이 귀한 시간을 함께 하고자 합니다. 부디 여기 계신 분들은 물론 모든 분들이 그 인문학의 향기에 푹 젖어서 이 가을에 열매를 맺을 수 있는 큰 계기가 되시길 진심으로 바라면서 개회를 마치고 오늘 축하 인사로 오신 총영사님을 자리로 모실까 합니다. 그래서 오늘 진행 순서는 프로그램 소개하고 축사하고 그다음에 내방해 주신 기념으로 저희 화순인문학교육협회에서 기념 선물을 준비했고, 또 영사관 측에서도 화순인문학교육협회에서 선물을 준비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그 선물 증정이 끝나면 또 우리 김영수 교수님께서 또 각별히 교수님의 책을 또 증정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축사가 끝나면 사진 촬영이 끝나면 총영사님께서는 또 화순의 그 문화유적지를 둘러보기 위해서 나가시고 나머지는 이제 강의를 시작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우리 총영사님 자리에 모실 때 크나큰 박수와 함께 박수로 맞이해 주시기 바랍니다. 주광주 총영사님 자리에 모시겠습니다.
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네, 장승강 중화인민공화국 주광주 총영사입니다.
여러분 놀라실 텐데 제가 36년 전부터 한국어 배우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한국어 이렇게 유창하게 잘할 수가 있습니다. 올해는 우리 중한수교 30주년 되는 해입니다. 정날짜는 8월 24일. 그래서 지난 8월 24일에 우리 광주의 호남대학교 잔디 운동장에서 성대한 기념 경축 리셉션 했습니다. 우리 사실 이번 강의 내용은 사마천 역사에 대한 것인데, 우리 중한 양국의 교류하는 역사는 2000년이면 2000년, 3000년이면 3000년 그렇게 되는데, 현대에 와서는 우리 중화인민공화국과 대한민국과의 수교는 30년밖에 없습니다. 그런데 우리 서로 정신적으로 이렇게 교류한 지가 정말 수천 년 됐습니다. 제가 오늘 사실 역사 관련된 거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내용은 우리 중하 양국은 화이부동 속에서 구동존이 해야 한다. 이렇게 한자 사자성어 인용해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화이부동은 원래 공부자 말씀 중에 나왔습니다. 공자왈 군자는 화이부동. 말하자면 신사들끼리 좀 다른 견해를 가지고 있으면서도 편안하게 평화스럽게 지내자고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우리 중하 양국은 바로 이렇습니다. 특히 우리 중화인민공화국과 대한민국은 근대사는 50년 이후부터는 서로 다른 길을 걸어왔습니다. 우리는 사회제도가 다르고 추구하는 내용도 다르다는 걸 인정하면서 우리가 수교를 했습니다. 왜 우리가 다르다는 걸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중국의 현대사 발전하는 과정은 1921년 우리 중국 공산당이 창당된 후에 이 반식민지 반봉건 사회에 됐던 중국을 살리기 위해서 중국 공산당이 세워졌습니다. 당에 의해서 1927년 인민군대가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28년간의 무장투쟁을 통해서 1949년에 중화인민공화국이 창건되었습니다.
말하면 중국 공산당의 역사는 이미 100년 지났습니다. 작년에는 만 100세 됐습니다. 그 지난 100년 동안은 중국 공산당 하는 일은 바로 구국, 나라를 살리고 구국, 흥국. 흥국은 건국 후에 개혁개방 초까지는 나라를 부흥하기 위해서 많은 건설 사업을 했습니다. 그 다음에 부국, 1978년부터 지금까지 45년간 개혁개방 통해서 중국을 좀 부유하게 만들었습니다. 그 2010년에 중국은 일본을 추월해서 세계 제2의 경제 대국으로 부상했고, 작년에 GDP는 중국은 미국의 74 내지 78% 정도 도달했습니다. 그래서 명실상부의 그러한 경제 대국이 되었고 부국되었고, 또 지금은 2012년부터 시진핑 당석이 시작한, 딱 우리 총서기 시작한 후에는 지난 10년간 우리 부국의 길로, 강국의 길로 지금 가고 있습니다. 말하면 우리의 목표를 지난 정했는데 2035년까지 우리는 기본적으로 현대화 국가로 건설을 했고, 또 2049년까지 건국 100년 그때까지는 우리는 완전히 현대화 강국 건설 완성 그런 목표를 세웠습니다. 이건 바로 중국이 걸어온 길인데 한국하고 완전히 다르죠. 우리는 먼저 당이 있고 그 다음에 군대가 있고 그 다음에 나라를 세웠습니다. 이게 바로 그때 당시에 중국의 그 현실에 입각해서 우리의 그 엘리트들이 이 나라를 위해서 봉헌하고 희생해서 지금의 중화인민공화국을 만들 수가 있었습니다. 한국은 그 근대화 되면서 일본의 식민지 됐고, 그래서 한국의 그 엘리트는 이 나라를 살리기 위해서 우리 중국에 망명 가서 대한민국 임시 정부를 만들었고, 상해에서 그 다음에 또 같이 중국과 그때는 국민당 정부지만 같이 일본을 안내하기 위해서 같이 싸웠습니다. 마지막으로 그 45년에 그 중경의 그 임시정부 그렇게 거기서 8.15 해방 맞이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후에는 여러분 다 아시다시피 평양에서 서울에서 서로 그렇게 협력을 하다가 회의도 하고 다 실패하고 말았고, 그건 다 그때 강대국 소련과 미국에 의해서 강제로 분단 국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48년 건국된 후에는 한국은 산업화 그러한 과정을 거쳐서 민주화도 거치고 오늘의 대한민국이 만들어질 수가 있었습니다. 한국은 이미 세계의 12위의 경제 대국이 되었고 또 1인당 3만 5천 달러의 그런 부유한 나라가 되었습니다. 걸어가는 길이 다르지만 우리가 추구하는 목표는 같습니다. 바로 우리 각자 국민의 자유와 민주, 해방을 위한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1992년 8월 24일에 수교될 수가 있었습니다. 지난 30년 동안 우리 중화 양국은 정치적인 면에서는 서로 상대방의 제도를 존중하면서 같이 서로 상대방의 그러한 이익에 대해서 배려를 하면서 이렇게 협의도 하고 협상도 하고 이렇게 정치면에서 처음에는 그냥 국가 정상화 되지만 그 후에는 이미 전면적인 전략적 협력 동반자 관계로 성장할 수가 있었습니다. 그 다음에 경제면에서 우리 중화 양국의 무역고가 크게 성장해서 통계 숫자에 의하면은 한국 쪽에서는 수십 배, 중국에서도 수십 배 했는데 그 숫자는 작년에 우리 양국의 무역액이 3,600억 달러 됐습니다. 또 서로 투자액은 2,500억 달러 정도입니다. 서로 투자액이. 지난 30년간은 한국과의 수교 통해서 중국의 개혁 개방을 촉진했고 그와 동시에 한국의 선진국 진입하는데도 중국은 많이 도와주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방대한 시장을 열어놓고 매해 한국은 수백억 심지어 천억의 그런 흑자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또 인문쪽에서 문화, 교육 면에서 보면 중국의 한풍, 한국의 한류 다 서로 상대국의 중요한 교류하는 그런 시기가 있었고, 또 그와 동시에 우리 중국도 한국도 다 상대국의 가장 많은 유학생 국가가 됐습니다. 그와 동시에 우리 중화 양국의 협력을 통해서 남북관계의 개선, 어렵지만 계속 그런 추세를 유지해왔고 또 평화를 지켰습니다. 또 핵 문제 해결하기 위해서 육자회담도 하고 또 북미의 회담도 우리가 격려해서 이렇게 평화적인 방법으로 핵 문제 해결하고 또 관리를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게 바로 우리 경제 건설을 하는데 아주 좋은 훌륭한 환경을 조성했죠. 그와 동시에 우리 아시아 지역 나아가서 글로벌 이슈에 있어서 우리 중화 양국은 비슷한 입장을 가지고 또 계속 협력을 해왔습니다. 이게 바로 화이부동입니다. 근데 화이부동 속에서 그냥 다르다는 거 인정하기만 해서는 그쳐서는 안 되고, 우리 같지 않다는 거 인정하면서도 우리 공동 이익을 추구해왔습니다. 방금 전에 제가 얘기한 그 숫자는 바로 우리가 공동 이익을 추구하는 결과입니다. 이러한 30년간의 우리 한 주요한 성과에 기초를 해서 앞으로도 우리는 그 화이부동 인정하면서도 부동준위해야 합니다. 그 전에는 뭐 초기에 새 정부에서는 그냥 화이부동만 강조했습니다. <laughs> 마치 뭐 미국과 동맹관계를 많이 강조하기 때문에. 근데 실제 앞으로의 그 중한관계 앞으로의 30년 내지 뭐 300년 위해서 우리도 같이 그 화이부동 인정하면서 또 부동준위 해야 합니다. 우리의 공동이익은 기본적으로 평화죠. 한반도의 평화를 우리가 지켜야 되고 남북관계 개선을 해야 되고 또 나아가서는 그 우리 한반도의 평화적 자주적인 그 통일 이룩해야 되고 또 중국도 우리 대만과의 본토와 대만과의 그런 통일도 실현해야 되고 이런 다 우리 양국이 앞으로 해야 하는 그런 과제입니다. 그래서 오늘 그 강의는 역사는 바로 콘텐츠다. 우리가 이렇게 그 역사를 배우는 것 자체가 그냥 수양을 향상시키는 것뿐만 아니라 현실에 대해서 재조명하고 앞으로 우리 중국과의 그런 교류, 또 앞으로 우리 양자관계 어떻게 해야 되겠는지 이렇게 아마 이러한 강의를 통해서 지혜를 얻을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오늘 제 상상외로 이렇게 인원수가 적습니다. <laughs> 이렇게 참가하는 행사 중에 제일 적은 인원수입니다. <laughs> 그래도 중요하기 때문에 특히 지난 9월 1일 날에 우리 김영수 교수 또 우리 교수님 만나서 우리 직접 우리 총영사관에 찾아와서 이 사마천 학회가 지난 거의 30년 동안 해왔던 일에 대해서 저도 감명을 받았습니다. 저도 36년 전부터 이게 한국어 배우기 시작했고 또 지금까지 한반도에서 20여 년 살았습니다. 부산에서, 서울에서, 평양에서, 또 광주에서. 그래서 우리가 뭘 좀 하려면 이게 한 우물을 끝까지 계속 파야 됩니다. 이렇게 자기의 전공을 통해서 자기도 성공하고 또 나라를 위해서, 사회를 위해서도 기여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이 강의를 듣기 위해서 정말 제 생각에는 잘 오셨습니다. 또 이렇게 인연이 돼서 앞으로 또 우리 중한관계, 또 제 관할 구역은 광주 총영사관은 호남 지역입니다. 또 호남 지역과 중국과의 관계를 발전시키기 위해서 다 같이 노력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마스크 잠깐 벗으시죠. 자, 하나, 둘, 셋.
감사합니다.